반갑습니다. 교주 만석군입니다. 요즘에 양도세 중과 부과 때문에 그런 소식들, 뉴스들을 보면은 굉장히 짜증이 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을 텐데, 에, 그래서 굉장히 단순하게 보자면 어, 양도세 중과 부과라는 것이 이제 일 주택, 일 세대 이 주택 이상 아, 부터 이제 부과된다라는 이제 그 구간별로 부과된다라는 그런 측면이 있는데, 어, 그래서 이제 상가 위주로, 어, 상가 위주로, 어, 물건들, 그러니까 투자 가치를 보고 투자를 하시는 분들, 부동산을 투자를 하시는 분들은, 그러니까 실거주 하시는 분들이, 에, 집 욕심에 한 채, 두 채 이렇게 늘려가는, 아, 그런 분들을 제외한 부동산을 통해서 어떤 노후 대책이나 투자 가치를 통해서 수익을 회수하겠다, 그걸 또 계속 돌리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래서 주택보다는 상가나 건물 위주로 보는 것이, 에, 이 양도세 중과 부과를 피하는 첫 번째 발걸음이다. 아, 이렇게 일단 말씀을 드리고, 어, 시작토록 하겠는데, 오늘의 추천 물건도 역시 뭐다? 아파트다. 너무 좋다, 아파트. 오늘 볼 물건은 아파트인데 그렇게 구옥 아파트는 아닙니다. 준신축 아파트에 해당하는 그런 물건이기 때문에, 어, 눈독이 정말 들어갈 만해요. 그래서 이 물건은 진짜 직접 입찰을 들어갈 만합니다. 대전, <coughs> 대전광역시에 위치한 덕명동에 위치한 물건이에요. 사건 번호부터 말씀드리자면 이천이십사 타경 일이오육팔칠, 소재지는 대전 유성구 덕명로 육십삼, 코마 백팔 동 일 층 백일 호, 일 층이네요. 이름하여 하우스 스토리 아파트. 자, 대지권은 팔십구 점 삼팔 제곱미터에서 약 이십칠 점 영사 평이다. 아, 건물 면적은 커요. 백사십구 점 오공 제곱미터, 약 사십오 점 이십이 평인데, 어, 걱정되는 것은 이 정도 평수부터는 이제 청소하기가 힘들다. 아, 그래서 이제 가사 도우미분을, 어, 고용을 해야 될 수도 있다. 아니다, 그냥 나는 자급자족으로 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청소를 단단히 해야 된다라는 그런 측면의 평수가 여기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굉장히 평수가 넓다라는 거고, 어, 매각기일은 이십오 년 십이월 이일, 아, 그러니까 약 한 이십이 일 정도 남았어요. 오늘이 십일월 십일. 에, 월요일이기 때문에 한 이십이 일 정도 남았다. 그리고 이제 채권자가 웰땡땡, 예, 채무 소유자가 윤땡땡, 예, 윤땡땡 윤선생이라고 하겠습니다. Welcome to Korea. 채권자는 Welcome to Korea. 아, 아니죠. 아, 권리분석은 얘기를 말씀을 안 드릴 테니까, 어, 소무, 소유자 채권 관계는 그런 거는 언급을 하지 않도록 할게요. 그냥 물건만 추천을 드릴게요. 어, 대신에, 대신에 또 이제 교주 말씀 마지막 부분에는 힌트를 드릴 터이니, 아, 마지막까지 보시면은 도움이 될 수 있을 듯. 아, 그렇다면은 자, 어떤 측면을 봤냐면, 왜 이 물건이 괜찮다라고 봤냐면, 교주가 봤을 때는 이게 비록, 비록 일 층 세대지만은, 아, 대지 지분이 이십칠 평 정도나 된다라는 측면, 그리고 타운하우스형 아파트면서도 또 내부를 보진 않았지만, 내부를 보진 않았지만, 아, 복층 구조일 가능성이, 아, 높다라는 게 저의 이제 예측이에요. 이건 확실치는 않습니다. 실제로 뭐 봤어야지 이 물건을, 그죠? 자, 그래서 그런 것들이 이제 예측이 되고, 입지는 유성구에 위치한 덕명동에 위치한 케이티엑스 오송에서 세종에서 유성 라인 중심으로 구성된, 아, 대전의 이제 자족지라고 할 수가 있겠다라고 이렇게 강조드릴 수가 있겠고, 그래서 이러한 물건은 실거주와 임대, 투자 가치 모두에 부합한다, 아, 라고 볼 수가 있겠다라는 측면이고, 대전광역시가 이제 지방에 속한다라고 하지만 지방에도 지방층이 이제 얇은, 그래서 극지방이 아닌, 그러니까 더 밑으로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자연인화가 될 수 있는 지방의 진짜 색깔이 이제 진하지만, 대전광역시 정도면 이제 경기도 수도권은 뭐 그쪽으로부터 그리 멀지 않은, 어, 하지만 지방의 특색은 또 가지고 있는, 그리고 이제 중간지대, 회색지대의 역할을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지방에다가 아파트를 산다라는 그런, 어, 겁을 먹을 필요는 없는, 어, 구역이다. 아, 이렇게 볼 측면이 있어요. 그래서, 어, 실거주자가 있는지를 이제 직접 확인하는 게 이제 중요하겠고, 또 일 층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제 쥐, 바퀴벌레, 뭐 쥐며느리, 뭐 온갖 벌러지들, 어, 같이 가야죠. 뭐 일 층이면 이제 집 안으로 막 들어오진 않겠지만은 자주 접할 수밖에 없겠다. 어, 특히 이제 지하실이 이제 보일러실로 이제 돼 있을 건데 거기에 이제 쥐들이 예, 많이 이제 출몰할 것이다. 근데 뭐 거기에 들어갈 일도 잘 없을 거고 하니까. 하지만 아, 화단이나 주변 이제 보면은 이제 자주, 어, 벌러지들과 쥐들을 좀 자주 마주할 수 있는 날, 날벌레들도, 어, 그런 불편함은 좀 감수해야 되고, 또 일 층이다 보니까 많은 출입자들이 엘리베이터 계단으로 이제 오르락내리락 이제 하는, 아, 그런 것들도 이제 많은 접촉이 있겠다. 반대로 이거를 또 이제 사업적으로 활용하려면 일 층에 요런 데다가 이제 뭐 가정용 어린이집을 또 사업자를 내서 또 이제 운영하는 그런 측면도 있겠고, 여러 가지 뭐 일장일단이 있습니다. 어, 물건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입지하고 컨디션은 들어갈 만 하니까, 어, 추천을 드린 부분입니다. 그래서 입지들을, 어, 전체적으로 다시 또 요약을 해보자면, 생활권 덕명동은 유성 아이씨에 인접해 있어요. 세종, 오송, 대덕 연구단지와 접근성이 좋고, 또 거주자들이 이제 교직원, 공무원, 연구원 중심으로 실거주하는 가능성이 이제 많겠다라는 측면이 있겠고, 또 학구는 어, 유성초, 유성중, 어, 유성고, 어, 근거리에 위치해서 학군이 유리하다. 아, 그렇게 볼 수가 있는, 아, 리스크는 물건에 대한 하자, 그리고 권리관계의 하자, 뭐 이런 것들이 있을 수 있겠고요. 총체적으로 보면은 건물 컨디션이나 구옥 아파트가 아니고 준신축처럼 보이고 평수도 굉장히 넓고 입지도 좋고 뭐 지방이라고 하지만 극지방도 아니기 때문에 들어갈 만하고 입찰 이십이 일이나 남았기 때문에 괜찮다. 어, 그래서, 어, 유찰이 또 한번 됐기 때문에 감정가가 시세보다 높게 잡는 경우가 요즘 많습니다. 왜냐? 높게 잡아서 기준을 높게 잡아서 낙찰가를 최대한 높이 만드는 게 법원 쪽에선 좋거든요. 전체적으로 이제 자금이 순환되는 것도 그렇고, 그런 측면에서 감정가를 믿지 않는 측면으로 간다 하더라도 그래도 시세보다 낮게 지금 현재 유찰가가 아, 되어 있기 때문에, 되어 있기 때문에 백 퍼센트 유찰이 안 된 감정가보다도 더 높게 불러서 낙찰하시는 분들도 많기 때문에 지금 이 가격대보다 조금 더 높게 써서 받는다고 손 치더라도 물론 그렇게 되면은 낙찰이 안 될 경우도 생깁니다. 아, 아파트 물건이기 때문에.
그만큼의 이제 메리트가 있다라는 거를 강조를 드리는 거고, 교주 말씀으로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교주 저는 말합니다. 숫자보다 맥락을 보라, 현장을 보라. 어, 이 물건은 실거주 임대 두 길이 모두 열려 있다. 낙찰의 기회는 준비된 자에게 오죠. 어, 패스교주 해적단은 늘 말해요. 어, 타이밍을 놓치지 말라고요. 이 배는 조용히 항해를 시작했습니다. 바람이 거셀수록 연은 더 높이 날죠. 패스교주 해적단의 돛을 더 높이, 더 강하게 밀어 올리는 그런 바람입니다. 뭐 양도세, 중과 부과, 뭐 어떤 규제, 대출 규제 이러면 조차도 패스교주 해적단을 더 멀리 항해할 수 있도록 추진제 역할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흔들려도 꺾이지 마시고 앞으로 가시고 더 높이 멀리 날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요까지 하겠고 다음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